뭐죠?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아니, 선생님. 아니, 선생님, 이거 너무 많잖아요. 이게 뭐예요? 반성 안 받아. 아니, 이게 뭐예요, 선생님. 아니, 너무 많잖아요. 아니, 아니, 그, 아니, 어, 어, 아니. 아니, 나 진짜 44,000원 없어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, 어떡해. 아, 진짜, 진짜, 아니, 진짜. 아, 진짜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니, 44,000원이 없어요. 아니, 반성하면 올 거라는데 내가 어떻게 반성을 해? 반성도 안 받는다는데. 아, 나 44,000원이 없어요. 이건가? 이거 44,000원? 어, 아까, 10원당 두, 아니요, 그건 아닙니다. 그건 아니에요. 그러지 마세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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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냥크로님 강화하세요. 왜 그래요? 아니, 나 근데 숨결이 없어서 강화를 못해요. 루페온 써도 정강만 되게 해달라고. 아, 참, 정말. 숨결이 없어서 강화를 못하고 있어요. 입꼬리는 열심히. <laughs> 아니, 골드. 아, 나 방 좀 할래. 자꾸 이러지 마. 너. 뭐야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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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, 아니. 나 근데 친구 언제 얻었어?
보내면 다 받습니다. 숨으로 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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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벌써 500번이나 했어? 야, 배팅을 사용하지 않고 톱을 성공하기는 내가 얼마나 쌀먹을 했다. <laughs> 아니, 나 반성한 적 있거든요? 나 반성한 거 있거든요? 반성한 적? 에이, 아니, 선생님. 아, 근데 이렇게. 아이, 아니, 근데 숨만 해도 한 10,000골드 나가던데? 아, 참, 정말. 아이, 참. 세 번, 아니, 그럼 세 번 누를, 어? 옆에 계셨어요. 아니, 보상 뭐예요? 아니, 이거, 에? 어, 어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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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몰라. 자꾸, 자꾸, 자꾸 접으시나 봐요. 어, 뭐야. 아니, 아니, 어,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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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금 살짝 고장났는데, 어떻게 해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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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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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진짜, 나, 진짜, 이거, 이게, 사서 할게요. 이거랑 축복이랑, 축복이 23개였고, 가호가 8개였고, 나 머리 나빠서 그렇게 한꺼번에 못 사요. 아니, 그 정도이 아니고 정신 차려봐봐.
그 다음에 이거를 8번, 2번, 이거는 계산할 수 있어요. 16개. 축복이, 23개였나? 25개인가? 23개. 23개. 아, 23개. 그 다음에 한 번 더. 23개. 그 다음에, 은총이 48개. 아니, 잠깐만. 나 골드 어디 갔... 됐다. 다 샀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나 이제 가면 하부 5, 6, 하부 5, 6 분 알려주는 거죠? 나 올라가면 가는 거지? 나 딱 3번만 눌러본다. 3번 눌러보고 갈 거야. <laughs> 아니요, 골드 괜찮아요. 골드 괜찮아요. 아니, 숨결을 다 사서 가니까 진짜 한 10,000골드가 그냥 순삭이 되더라고. 그냥 좀 당황해서 맨날, 내 골드 어디 갔어? 맨날 이래. 딱 3번만 눌러보고 갈게요. 알겠죠? <clears throat> 딱 3번이야. 채널 어디냐고. 19 채널인데, 알겠어. 7채널로 갈게. 저희 방에 지금 강화로 되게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아무튼 저 딱 3번만 눌러보고 갈게요. 딱 3번만. 알겠죠? 나 3번만 누르고 간다. 잠시만. 아니, 독수리 해야 돼? 알겠어. 딱 3번만 눌러본다, 진짜. 한번 갑니다. 제발. 붙여줘. 제발. 제발. 아휴. 자, 이번 두 번째야. 두 번째야.
제발. 아, 제발, 너무, 제발, 제발, 제발. 아이, 마지막이다. 아, 제발요. 제발. 나 진짜 하얀 이펙트 좀 보게 해주세요. 제발. 제발요, 선생님. 제발. 나 좀 붙여줘. 나 하얀색 이펙트 보고 싶어요. 나 전광판도 보고 싶어. 내가 진짜 19강 전광판도 못 봤단 말이야. 갑니다. 제발. 엄마! 어떡해.
별게 가서 어떡해?
어떡해.